이거 뭐야? 어? 어. 오늘은 올라가는 타워를 해보자!
좋다.
그것도 우리와 같이!
로이야, 가자.
오, 여기 상점이 있어. 로벅스인가봐. 가보자!
Let's go.
어? 저기 지름길 사다리가 있는데?
그거 어떻게 알아? 나도 데려가.
나 보여!
나도 봤어.
오.
좋아. 우리야 뭐해? 아, 로이야? 나도 잘하지.
우리야, 너 근데 캐릭터 바뀌었다?
나도 잘하지. 같이 가자.
잘하는데 너 캐릭터 바뀌었.
아!
너 캐릭터 바뀌었다. 가만히 있어봐. 어? 우리 캐릭터 왜 이래? 아, 할로윈으로 업데이트 됐구나. 너 뒤에 쿠키 있다, 쿠키.
쿠키 주세요. 뭐야? 나 따라갈게.
나. 따라오. 따라오. 따라와봐. 근데 타워들은 원래 다 올라가지 않나? 아, 이름을 그냥 지은 거구나. 아, 아. 아!
우리 로이야. 나 먼저 가고 있을까? 기다릴까?
기다려줘.
오케이. 어, 저기 있다. 근데 이건 소리가 안 나는 건가 봐. 그치?
그렇네. 두 명 빠지고. 뚜두뚜루뚜루.
로이야, 어서 와. 로이, 로이, 로이. 점프! 저 하얀 형광등 밟으면 피나는 거야.
나 한 번도 안 맞았다.
난, 돈. 무슨 소리지? 아!
기다릴까?
아니.
오로, 오로.
먼저 가. 내가 따라가 볼게.
알았어.
너무 멀리는 가지 마.
응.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여기는 뒤로 가야 되나? 두두두두두.
떨어지지 마.
음. 어! 와, 떨어질 뻔.
나는,
나 다시 골프공 같은 데로 왔어. 로이야! 나 잘 따라왔지?
어, 안녕!
자, 날 따라와.
그자! 뭔 소리?
어? 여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Apartment. Apartment. 우리 이거 못한대요. 두두두두두두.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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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 또 떨어졌다. 어?
띠용.
<laughs> 두두두두두두두두.
저기 어떻게 올라가는 건데?
아파트먼트를 해야 돼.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어.
그거 어떻게 할, 나는 못하겠어.
거기로 갔어?
아니, 나 아빠 골프공 같은 데 있어.
그래?
와, 이거 친구들도 못하겠는데.
할 수 있겠다.
내 안에 껌 있다.
아니, 따라.
또 떨어졌다.
누구? 어! 오리야, 이렇게 하면 돼.
와.
봐봐. 여기에서 두 칸 점프!
두 칸 점프 했는데 떨어졌어. <laughs> 샷!
잠깐 나 나갔다 올게.
나가면 안 돼.
왜? 어? 어? 오. 저기 오리라는 사람이 보여. 어? 저 사람 왜 밑에 떨어져 있지?
나 그거 못하겠어.
아파트먼트? 그럼 내가 해줄까?
너도 못하잖아, 지금.
나 했는데? 나 할 수 있어.
내가 보여줘, 친구들.
친구들한테 보여줄게. 내 아파트먼트의 실력.
오케이.
자, 친구들, 내 아파트 실력 고고! 짜잔, 나 올라왔다. 봐봐. 우리야, 봐봐.
우와, 어떻게 하는 거야?
아빠, 뒤로 갔다 시프트를 키고 뒤로 갔다 앞으로 하면 돼. 근데 뒤로 갈 때 공중에 떠있지? 그때 점프를 눌러야 돼.
말로는 너무 쉽지. 그게 정말 어렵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너무 쉬운데.
핸드폰 이상한가?
핸드폰이 두꺼워, 널널해. 안녕하세요.
여호. 오! 내가 왔어, 여호.
아? 아?
오리야. 여긴 뭐야?
낚였어, 낚였어.
오리야.
너 어딨어?
나?
어.
회오리.
회오리? 오? 아파트 보트.
띠라리라 따리라 띠라리라.
<laughs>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왜 나 으뜸이 따라해본 거야? 괜찮아.
여러분, 흔한 남매 따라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도전 실패?
어잉.
우리 좀 더 연습을 하고 오자.
빨리 가보자!
한 번 더 가는 거야?
어.
도전!
더 도전!
마지막 도전?
오케이, 마지막 도전.
떨어지면 아웃, 땡탈락, 떨어지면 땡탈락. 사실 내가 숨은 점프맵 고수였다는 걸 모르시오.
자, 이제 실력을 보여줘, 우리.
실력을 보여주겠소.
나보다 못하지만.
난 그동안 실력을 숨겨온 실제로는 점프를 엄청 잘하는 점프맵 고수요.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그건, 이거는
한방 아차! 아이고,
한 살 깐난기도 하는걸.
한 살 갓난애가 이걸 어떻게 합니까?
할 수 있어.
첫! 아, 밑으로 잠깐 갔다 올게. 바람 더워서 바람 쐬러 내려온 거야.
응, 그래.
금방 가.
네, 우리 신기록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깼는데요? 아저씨?
그럼 우리 신기록 회오리.
로이야, 같이 가! 내가 로이인데? 오리야!
왜?
같이 가.
나 아빠 또.
아무래도 난 한 번에 두 칸을 올라가야겠어.
어? 그걸 못하, 그건.
한 번에 두 칸 올라갈 수 있거든?
아파트먼트?
음.
그렇긴 해.
으! 난 여기까지인 거 봐. 난 도저히 안 되나 봐.
<laughs> 실력 있다며.
그럴 줄 알았지? 금방 간다. 꼼짝 마라.
과연?
오리오리. 오리고기를 먹게 해주겠다.
나를, 내 고기, 내 고기.
기다려, 오리고기야!
잡히면 먹으라, 나.
오리는 오리 꼬치구이가 최고지.
저번 병철이네 할 때 나 오리고기 먹고 코인 노래방 가서 목 쉬었잖아.
아이고, 노래 좀 적당히 불러야지.
나 노래하는 게 너무 신나서.
하차! 또 떨어졌다. 삐야 삐야. 나 왜 이러지? 하이, 요놀이. 오리고기. 거기 오리꼬치. 오리꼬치 저기 밑에 있네. <laughs> 하하하, 오리꼬치 밑에 있다. 꼬치구이 떨어졌대. 오리꼬치. 엄마, 어. 이럴 수가.
에에에에 에에에 나보다 밑에 있대요.
이거
베베베베.
마지막 도전하고 실패하면 오늘은 난 촬영 여기까지.
한 번도 안 떨어지고 끝까지 가겠다.
정말이야. 그러면 금방 따라가 주겠다. 빠밤.
과연, 과연, 과연.
과연?
부아!
나는 슈퍼 경찰이다. 거기 오리도둑 서라. 오리도둑 서라. 나는
싫다, 싫다. 용아, 나 날아가게 해줘. 싫어. 나 점프에 실력 키워.
잡아라. 삐뽀 삐뽀 도둑 잡아라. 오리도둑 도둑 잡아라. 여러분 지금 오리도둑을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리도둑이 저기 아파트먼트 앞에 서 있군요. 좋아요. 그렇다면 3단 점프!
차! 우와! 나 성공했어.
벽돌이었던 것.
도둑이야! 띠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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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또. 잠깐만요. 왜 오리가 안 보이지?
나 어디 갈게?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다.
떨어진 것 같은데.
아니다.
<laughs> 떨어진 것 같은데, 잠깐만.
진짜 아니다.
뚜두, 저기 있다!
<laughs>
<laughs> 안 되겠다. 내가 오리가 지나갈 때 슈퍼 다이빙으로 방해를 해야겠군. 방금 뭐가 떨어지는 거 봤나?
내 앞에 무언가 있는 것 같은데? 저희 수속하는 사람 뭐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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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차, 영차, 영차.
예, 예, 예. 어!
오리.
어, 경찰이 온다!
삐뽀, 삐뽀. 거기 그 오리도둑 멈춰라. 오리도둑 멈춰라.
싫어, 나 오리고기 먹을 거야.
안 되겠다.
떡 먹을 거야.
빵이야, 빵이야. 오리고기 멈춰라. 오바. 거기 멈춰라.
참고로 오기,
나는 로이 경찰이다. 비켜라. 여러분, 시민 여러분, 혹시 오리고기 못 봤나요? 아, 저기 앞에 가고 있군요.
나, 나.
멈춰라.
또 사바사바리, 기운이 파리, to see you.
아우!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럴 수가.
부하하.
오늘은 이게 무슨 타워야?
과연 무슨 타워일까?
과연 무슨 타워일까? 타워를 해봤습니다.
잠깐만, 나 곧 있으면 노란색이야.
응?
오, 안 돼! 노란색이네. 곧 있으면, 돼, 돼, 돼. 아.
우리 실패했어. 이리 와.
왜?
여러분, 우리 오늘 실패하고 다음에 다시 도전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
뿅!